안녕하세요. 좋은 습관입니다. 에, 오늘은 안개인지 미세먼지인지 흐렸어요. 날씨가. 날씨가 흐렸는데 에, 춥지는 않은 것 같은데 바람이 약간 차요. 그래도 봄하고 가까워지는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. 자, 갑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오팔리나 하이브리드가 나와 있습니다. 이 오팔리나 하이브리드를 이렇게 쭉 보시면 굉장히 집시도 이쁘죠. 눈, 눈길을 확 끄는 애들이 몇 있어요. 요 오팔리나 하이브리드를 삼천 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. 이두입니다. 이렇게 색감 지금 엄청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. 에, 끝동 보세요. 아주 뒷면, 뒷엽성 보시면은 상당히 이렇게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. 오팔리나 하이브리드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이두고요. 요 아이는 일두입니다. 이 아이는 얼큰입니다. 저 뒤에 있는 게 그 금줄이가, 금줄 있는 것 같아. 이렇게 살짝만 있어도 금금금 하잖아요. 요새 금, 금들을 하도 찾아서 하니까, 그죠? 요 아이 오팔리나 하이브리드를 삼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거 네르파입니다. 이 네르파 이 두가 사천 원입니다. 좀 이따 이제 네르파 큰 것 대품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군생, 군생 한 사, 오 두 되는 군생 소개해 드릴 건데, 요거는 이 두에 사천 원입니다. 이 네르파입니다. 이 네르파를 이거 다 구 센티미터 풀분입니다. 요 아이 한번 재봐 드릴까? 이거 구 센티미터 같은데? 아, 맞습니다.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보트입니다. 이 아이 네르파를 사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사천 원입니다. 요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이 작은 거는 하나입니다. 그리고 여기 로진버그 하나 있습니다. 보라색이죠. 이거 보라로 이쁘죠. 목대 좋습니다. 이 로진버그도 저희가 많이 판매했던 아이들이에요. 요거 하나 있습니다. 로진버그 하나 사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상당히 이, 이 아이가 핑크하고 보라 쪽이 강해요. 핑크 보라 하나예요. 로진버그 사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하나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레드콘입니다. 이 레드콘 만 원에, 레드콘이 아주 짱짱하고 이뻐요. 어, 어, 며칠 전에 여기 매니아가 이걸 또 다 판매하고서 심는데 화분에다 심어 놓으니까 그렇게 멋져요. 아주 안팡지게 이쁩니다. 이 레드콘이 만 원입니다. 레드콘 만 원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. 요 아이서부터 요렇게 레드콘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 레드콘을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네 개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블랙킹입니다. 이 블랙킹을 어우, 이, 이거 좀 보세요. 손톱이 좀 보세요. 말도 못해요. 요런 아이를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. 블랙킹이랍니다. 요 아이 짱짱해요. 아주 어, 무슨 슈퍼클론 같아. 슈퍼클론보다도 더 멋있어 보여. 예, 블랙킹이랍니다. 이 아이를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블랙킹을 요렇게 요 아이 있고요. 어휴, 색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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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세요. 까만합니다. 아주 아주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멋있어요. 음, 세상에.
너무 멋있어. 또 요 아이는 또 요렇게 생겼네. 요거 보세요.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네요. 음, 얘는 또 얘, 얘대로 또 다르네. 손톱이 좀 보세요. 손톱이를 꽉 오므렸어요. 음, 요런 색깔. 어우, 이거 같은 블랙킹인데 이렇게 달라요. 아이들이 다 각각이에요. 랜덤으로 보내드려요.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. 요 아이도 환엽이에요. 완전히 환엽입니다. 요 아이는 요런 아이를 음, 만 이천 원에 블랙킹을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블랙킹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화이트 스펙트입니다. 요 아이 하나 있습니다. 이 화이트 스펙트 목대 좋습니다. 요 아이, 요 아이 밑에 요거는 괜찮습니다. 입장 부러진 거는 목대는 좋습니다. 요 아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이 화이트 스펙트를 삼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. 삼천 원입니다. 하나 있습니다. 화이트 스펙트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후레쉬랍니다. 요 아이도 약간 그 흑장미 같은 아이네. 이 후레쉬도. 이 후레쉬가 이만 원이랍니다. 이거 십 센티미터 포트가 꽉 차서 넘칩니다. 이 후레쉬를, 이 후레쉬를 <clears throat> 구독자님들이 요청해서 지금 요거를 저희가 드려왔거든요. 이 후레쉬를, 이 후레쉬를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후레쉬를 이만 원에, 그 상당히 커요, 이거. 음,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거든요. 이 아이들을 만 이천 원에 어, 저기 신세대 다육에다가 요청을 하셨나봐요. 구독자님들이 후레쉬 좀, 후레쉬 좀 판매방에 올려봐 달라고 하셔가지고 사장님이 이거를 가져오신 거래요. 예, 후레쉬입니다. 많지 않습니다, 지금. 여기는 가져오면은 여기 있는 매니아들이 많이 구매를 하거든요. 여기 신세대에 있는 매니아들이 여기 키핑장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 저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요 아이가 몇 개 남아있지, 몇 개 남지를 않았어요. 요청을 하셨는데 요 상당히 좋은 거 이렇게 사장님이 따로 빼놓으셨대요. 이렇게 요거는 매장에서 판매하는 거하고 또 따로 이거를 따로 빼놓으셨다나요. 어, 구독자님들이 후레쉬 좀, 후레쉬라는 아이 좀 판매방에 올려달라 하셔서 이렇게, 어, 이렇게 또 사, 그 구매하셨답니다. 그래서 따로 빼놓으셨답니다. 이렇게 예, 유튜브에 올리려고 이 후레쉬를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후레쉬 이만 원입니다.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. 랜덤입니다. 그리고 여기 뭐 모닝듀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이 모닝듀가 사천 원입니다. 어, 크다. 이 모닝듀를 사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. 이것도 십 센티미터입니다. 십 센티미터인데 상당히 커요. 상당히 크고 짱짱합니다. 이 모닝듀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사천 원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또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, 요 아이 너는 팅커벨이랍니다. 팅커벨 요 아이도 사천 원입니다. 요 아이도 십 센티미터 풀분인데 목대 좋습니다. 목대 상당히 좋고요. 깔끔해요. 지금 저는 보이, 어, 하엽이 옆에 밑에가 져가지고 잘 안 보이시죠? 어, 굉장히 깔끔하고, 어, 목대도 좋은 아이 팅커벨을 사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팅커벨입니다. 요 아이도 십 센티미터 풀분이 넘쳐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마타, 마타랍니다. 마타 저희가 올렸었죠. 이거 두 개 남아 있어요. 지금 이 마타를 두 개 남아 있는 마타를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두입니다. 어, 이거 보세요. 요 아이를 마타를 팔천 원에 이두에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요 아이 마타를 이렇게 두 개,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이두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세툴로사 상당히 괜찮죠. 지금 이 세툴로사가 한창입니다. 어, 이거 보세요. 이 세툴로사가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세툴로사를 이렇게 고아요. 이런 아이를 육천 원에 세툴로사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육천 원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, 사바로지, 사바레즈 요 삼두, 사바레즈 삼두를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사바레즈입니다. 사바레즈를 만 원에 삼두 군생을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<coughs> 요 아이도 요 쬐끄만 것까지 삼두입니다. 요, 요 아이를 사바레즈를, 사바레즈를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사바레즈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미스타, 아미스타 요 아이 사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상당히 큽니다. 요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 풀분입니다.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꽉 찼습니다. 넘칩니다. 이 아미스타를 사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아미스타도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아미스타입니다. 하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, 에, 요 아이 마린 센서랍니다. 육천 원입니다. 요 아이 이두입니다. 이두에 아 곱다. 상당히 고와요. 요 아이를 이두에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마린 선셋, 선셋이랍니다. 마린 선셋. 이름도 어려워라. 발음도 안 되네. 마린 선셋. 요 아이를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두입니다. 그리고 하월시아 로즈에, 이 하월시아 로즈에 형광빛으로 물드는 거 아시죠? 팔천 원입니다. 하나 나와 있습니다. 하월시아 로즈입니다. 팔천 원입니다. 이 아이 형광색으로 물들면 상당히 환상적입니다. 이 아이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에스피입니다. 에스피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두입니다. 이 아이 에스피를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두입니다. 이 아이 에스피입니다. 상당히 고와요. 아직 이 뒤에 물 들어, 물 드는 거 보세요. 목대 좋습니다. 목대 상당히 괜찮은 이 아이를 팔천 원에, 이거 수입이라고 들었거든요. 제가 수입인데 이름을 까먹었답니다. 그리고 여기 해리왓슨 삼천 원입니다. 이 해리왓슨 하나 있습니다. 이 아이 삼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목대는 짱짱합니다. 이 아이 해리왓슨 삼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. 십 센티미터, 아니 십 센티미터 풀분이 넘쳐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천사의 눈물입니다. 천사의 눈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예, 이 천사의 눈물을 만 오천 원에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이 얘네들은 하월시아과입니다. 아, 아프리카 식물인가 하월시아과인가. 요 아이 두 개 나와 있는 요 아이들을 어, 천사의 눈물을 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마디바 이두입니다. 마디바 이두를 팔천 원에 여기 이렇게 이렇게 크고 좋습니다. 이런 이두를 마디바 이두를 요 아이 요런 거는 괜찮습니다. 입장 떨어져 나갑니다. 요 마디바 이두를, 이두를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. 마디바입니다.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집시입니다. 이 집시를 한몸 군생인데요. 상당히 멋있어요. 여기 보세요. 이 아이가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. 이 집시 군생이 한몸 군생입니다. 자연입니다. 요 아이를 가져올 수가 없었대요. 이게 다래요. 지금 가져오신 게. 어, 이렇게 이뻐서 그냥 더 많이 가져오려고 했는데 물량이 없어가지고 요것만 가져오셨답니다. 요게 답니다. 지금 있는 요 아이가. 요 아이가 요렇게 있는 아이가 요렇게 몇 개 안 됩니다. 굉장히 이뻐요. 지금 요 아이가. 여기 보세요. 요 아이를 아주 한몸 군생, 자연 군생입니다. 이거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요렇게 있습니다. 요 아이가 다예요. 요런 모양도, 요런 수형도 있습니다. 요런 수형. 음, 요런 아이 보세요. 요런 아이. 요렇게, 요렇게 해서 요 아이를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얘는 또 상당히 더, 상당히 더 크네 또. 요렇게 보세요. 이 수, 이런 수형도 있습니다. 랜덤으로 먼저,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. 요 아이 집시입니다. 집시를, 어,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요렇게 가다 보면은 요 아이 있습니다. 잠깐만요. 요 아이 <clears throat> 스타버스 금 군생입니다. 삼만 원에, 삼만 원에 이거 사장님이 키우는 거거든요. 근데 이거 삼만 원에 에, 누가 올려달라고 얘기하셨나봐요. 스타버스 금 좀 올려달라고 해서 먼저 번에 저희가 자구는 거의 판매가 됐거든요. 그래서 스타버스 금 좀, 그래서 사장님이 키우는 이 삼두를 삼만 원에 상당히 괜찮은 아이예요. 요 아이. 요 아이 상당히 괜찮은 아이 스타버스. 이 스타버스 금을 삼만 원에 상당히 커요. 요 아이 한번 재봐 드릴까요? 요 아이가 그냥 이렇게 보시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삼두입니다. 삼두에 삼만 원입니다. 요 아이 스타버스 금 상당히 멋져요. 이런 아이 굉장히 멋있는 아이입니다. 어, 자구 먼저 번에 올려드린 거는 거의 다 나갔어요. 어, 스타버스 금 요 아이를 삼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스타버스 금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루쭈 이 아이 만 팔천 원이랍니다. 루쭈를 요 아이를 만 팔천 원에. 오, 좋다. 이 루쭈 보세요. 요것도 사장님 거예요. 사장님 거 이렇게 따로 옮겨 놓은 거예요. 지금 확인하느라고, 뭐 이 목대가 이상 있나 해서 확인하느라고 다시 빼서 지금 풀분에다 다시 식재한 거예요. 요 루쭈를 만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거 군생입니다. 한 몸입니다. 한 몸 군생입니다. 이 루쭈입니다. 요 아이를 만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자려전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요 삼천 원입니다. 목대 보세요. 이 자려전 목대 보세요. 아, 지금 이제 보라색으로 물들어가. 이 자려전이 보라색으로 물들죠. 요 자려전을 삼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하나 나와 있습니다. 하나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 마커스, 아니 마커스, 이 마커스를 삼천 원에 갑니다. 요 마커스 삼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요렇게 세 개 나와 있습니다. 요 아이들 요렇게 요렇게 세 아이 나와 있습니다. 마커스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익스펙트리아 철화, 익스펙트리아 철화 요 아이 삼천 원입니다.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익스, 익스펙트리아 철화 삼천 원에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삼천 원입니다.
이렇게 요 아이하고 두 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꽉 차서 잡기가 그러네. 음, 요렇게 요렇게 익스펙트리아 철화를 이 군생을 삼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요 아이 익스펙트리아 철화입니다. 삼천 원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미스타, 아미스타 만 이천 원입니다. 한번 군생입니다. 요 아이 목대 참 좋습니다. 깔끔하고. 이거 보세요. 요런 아미스타를 요 아이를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오두입니다. 오두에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아미스타입니다. 아미스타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로찌 나와 있습니다. 로찌 요 아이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만 원씩입니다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 라, 로찌를, 로찌 요런 아이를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로찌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는 도테랑입니다. 이 도테랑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이 도테랑을 사천 원에, 이 도테랑을 하나에 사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아이 도테랑입니다. 얼큰이 상당히 커요. 그리고 요 아이는 크림티입니다. 크림티 계속 잘 나가고 있습니다. 이 크림티 하나에 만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. 이 크림티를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두 개 있습니다. 아이고, 요 아이하고 크림티 요 아이하고 두 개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팔천 원입니다. 크라바쭌. 요 아이 크라바쭌을 요렇게 돼 있습니다. 요렇게 요렇게 네 개 나와 있습니다. 요런 아이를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크라바쭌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먼디철화 사만 원입니다. 들 수가 없습니다. 자로 재봐 드릴게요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저 떨어뜨렸네. 자, 이 먼디철화를 한 거의 이십 센티미터 되는 요 먼디철화를요 사만 원에, 이 먼디철화를 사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참 잘 엮여 있습니다. 이 먼디철화, 요 아이는 쌩얼입니다. 요 아이 이쪽은요, 이쪽은 쌩얼이고 이쪽은 철화로 엮여 있습니다. 이렇게 같이 공존하고 있습니다. 이 먼디철화를 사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사만 원입니다. 요 아이 사만 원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가격을 조금 이렇게 해놨네. 사만 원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아이는 무슨 철화지? 음, 이 아이는 그냥 통과. 당임금입니다. 이 아이 당임금 만 오천 원입니다. 빽빽해가지고 빡, 아주 빡빡해가지고 제가 꺼내기가 어렵네. 아, 무거워. 이 당임금을 만 오천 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당임금입니다. 두 개 있습니다. 요렇게 요거하고 요 아이하고 있습니다. 요 당임금입니다. 당임금을 만 오천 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잠깐 저쪽으로 돌아갑니다. 이쪽에는 다 소개해 드린 것 같고요. 잠깐만요. 이쪽으로 잠깐 갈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라즈베리 아이스 금입니다. 에, 라즈베리 금입니다. 요 아이, 요 아이 라즈베리 금 요 아이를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라즈베리 금입니다. 요 아이 상당히 군생 좋아요. 이 라즈베리 금을 베리베리 금입니다. 라즈베리 금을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요 아이 있고 또 요렇게 물든 아이 있습니다. 물들면 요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어우, 여기 보세요. 자구가 여기저기서 막 나와요. 상당히 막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보세요. 이거 <gasps> 여기저기서 막 입장 사이에서 엄청나게 나오네. 어우, 오늘 저 금에서 그렇게 팔팔팔 마리아 금에서 그렇게 백금에서 그렇게 저거 나오듯이 엄청나게 나오네, 이 아이. 요 라즈베리 아이스 요 아이 금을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. <gasps> 대단하다. 엄청 나와요. 잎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. 이 라즈베리 아이스 금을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너는 누구니? 에, 아까 제가 네르파 사천 원짜리 이두짜리 보여드렸죠. 예, 네르파입니다. 만 이천 원입니다. 한몸 군생입니다. 요 아이 요렇게 이쁩니다. 이 네르파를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아까 사천 원짜리 보여드렸죠. 이두. 그리고 크라바쯤 여기 보세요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아까 제가 저쪽에서 못 보여드리고 그냥 보여, 못 들어 보여드렸죠. 보여드립니다. 요 아이 크라바쯤 요런 아이들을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팔천 원입니다. 이렇게 쫙 있습니다. 이 크라바쯤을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스와보렌스, 이 스와보렌스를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아주 상당히 묵직해요. 스와보렌스입니다. 요 아이 물들면은 아주 핑크핑크해요. 핑크핑크 하면서 오렌지빛이 나요. 예, 스와브 오렌스를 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요것도 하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우주목 계절금입니다. 이 우주목 계절금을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. 두 개 나와 있습니다. 우주목입니다. 우주목 계절금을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요 아이하고 요 아이 나와 있습니다. 우주목, 우주목 계절금을 끝으로 또 도착했습니다. 음, 요렇게, 이렇게 보시고 점점 화려해지고 점점 이뻐지고 에, 정말로 점점 더 유혹에 빠지게 생겼고, 얘네들 다육이의 유혹에 안 빠질 수가 없어요. 그죠 여러분? 어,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저도 어제는 저쪽에 시흥 쪽으로 많이 돌아다녔거든요. 시흥 저쪽으로 어, 여기저기 이제 다녀, 어, 여러 군데를 다녀봤는데 화려해요. 정말 화려하고 안 살 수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이쁩니다. <laughs> 안 살 수가 없었어요. 안 살 수가. 너는 뭔데 내가 했니 안 했니? 했구나. 아미스타. 안 한 줄 알았습니다. 자, 오늘도 오늘은 월요일입니다. 에, 이 방송은 화요일날 아침에 나갈 것이고요. 월요일인데요. 활기찬 월요일, 행복한 월요일, 건강한 월요일 오후 되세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해피하세요.